귀가 너무 얇으신 것도 탈이지만 왜 자기 아집에, 자기의 이 생각에, 이분들도 똑같아요. 그 터널 안에 왜 나오지를 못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다가 지금 이분들이 대운이 들어와 있는 상태잖아요. 올해 문서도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그 문서를 잡을 수가 없어요. 갑진생들이 지금. 왜? 자기 생각이 너무 깊다 보니까 할 수가 없는데, 갑진생의 용띠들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분들도 똑같아요. 왜 남의 말에 좀 귀를 기울이고 좀 이렇게 하시면 너무 좋으실 텐데, 자, 올해 날삼재입니다. 나가는 삼재 때 문서도 잡을 수 있어요. 이분들 운 들어와 있어요. 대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분들도 또한. 근데 귀가 너무 얇으신 것도 탈입니다. 귀가 너무 얇으신 것도 탈이지만 왜 자기 아집에, 자기의 이 생각에, 이분들도 똑같아요. 그 터널 안에 왜 나오지를 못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다가 지금 이분들이 대운이 들어와 있는 상태잖아요. 올해 문서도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그 문서를 잡을 수가 없어요. 갑진생들이 지금. 왜? 자기 생각이 너무 깊다 보니까 할 수가 없는데, 자, 이분들 또한 터널 안에서 나오세요. 밖으로. 생각 너무 많이 하시지 마세요. 갑진생들이 너무 뭐랄까 자기의 그 세잖아요. 일단은 띠 자체가 세다 보니까 어, 나는 세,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세요. 고개를 숙이실 때는 사뿐히 한번 숙이시고, 너무 나의 생각대로 밀고 가시지 마시고 남의 말도 좀 기울여서 들을지 좀 마세요. 근데 이것도 또한 똑같아요. 이분들도 또한 신입니다. 근데 나이별로 생일별로 또 틀리실 분들도 계십니다. 근데 정말 그 안에서 좀 나오시면 정말 좋은 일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. 귀가 너무 얇다는 게 그게 탈이고요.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. 나이별로 생일별로가 틀리시다고요. 근데 갑진생들이 유난히 심하세요. 너무나 자기 잘난 마시고, 아, 남의 말 좀 좀 기울이시면 너무 좋은 일이 좀 많으실 겁니다.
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은 귀신같은 점사로 국내 최고의 신점 영점, 매매, 사업, 금전, 병점, 관재수의 남다른 신통력. 또한 사업은 연인점에 대한 답을 너무나도 잘 풀어주기 때문에 외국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온다는 충남보령 마고할매 천연암.